슈뻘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도경이에요. 슈뻘맨 구독자 일만 명 얼마 벌까?
저희의 모든 수익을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준비하세요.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진짜요.
자, 유튜브 일단 들어가시고, 자, 여기 스튜디오 베타를 들어가셔서, 자, 봅시다 봅시다.
아, 오늘 영상이 올라갔네요.
오늘 영상 올라갔네요. <laughs> 맨손 vs 계란 이백육십이 명.
네. 오케이.
예. 자, 현재 구독자 수는 만 삼천이백팔십삼 명이고, 시간 끌 거 없이 바로 분석으로 들어가서 바로 수익 누르면 나오죠.
팔십삼 명. 바로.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이거 가린다고 안 가리는구나. <laughs> 자, 벌써 공개됐는데, 이거는 여기 보시면 이백팔십칠 달러라고 돼 있죠? 추정 수익?
어, 그쵸.
요거는 보시면 최근 이십팔 일이라고 돼 있어요. 요거를 뭐 삼백육십오 일로 설정을 하면, 잠깐만!
바로, 아, 나왔죠.
슈뻘맨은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까지 칠백십이 달러를 벌었다.
칠백십이 달러. 얼마죠, 환율? 한번 네이버 들어가나요?
칠백십이 달러. 아, 얼마야?
얼마야?
팔십삼만 이천육백팔십사 원.
오, 나쁘지 않은 건, 나쁜 건가?
일만인데? 플라밍고 튜브 십오만 원인데? 자, 보시면 칠백십이 달러를 벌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돼 있잖아.
아,
빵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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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원.
진짜.
이때 슈뻘맨 소개하고 뭐 다 아폴로 만들고 <laughs> 아폴로 완성! 몸개그하고 막 난리 났었는데 왜 빵원이었냐면, 유튜브가 정해놓은 구독자 천 명과 시청시간 사천 시간이 채워지기 전까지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그쵸. 힘든 기간이었어요, 진짜.
진짜 힘들었죠. 이때 뭐 고로수액 물 먹고, 아, 비싸요.
고로쇠 비싼데?
<laughs> 힘든 시절 보내다가 파뿌리를 만나요.
슈뻘맨입니다. 하나, 둘, 셋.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아,
파뿌리를 만나서 시청시간 사천 시간이 하루 만에 채워지면서 수익 창출 언제부터 됐냐?
진짜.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부터.
수요일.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요거 보시면 막 요거 이 달러, 팔월 이일 육 달러, 팔월 칠일에는 이십칠 달러 벌었고, 구월 이십칠일 사십 달러를 벌었어. 금요일날. 최근에 이제 뭐 국밥충, 국밥충 몰카를 했는데 연기가 어색했다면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립니다.
몰카.
또 궁금한 거, 슈뻘맨 컨텐츠에서 어떤 영상이 우리 슈뻘맨에게 금액을 많이 가져다 줬을까?
아, 그쵸, 그쵸.
일 등은 국밥충 몰카로 백팔십이 달러, 거의 이십만 원 돈.
와, 국밥충물. 백팔십이 달러예요.
그 다음에 초거대 플라밍고 튜브, 요게 백십삼 달러면 거의 십삼만 원.
응.
요거는 좀 더 봐줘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십오만 원을 샀기 때문에.
그다음에 초거대 쌍쌍바가 급격히 떨어졌죠?
어, 쌍쌍바 <laughs> 삼십사 달러.
삼십사 달러면 한 사만 원. 그다음에 초거대 아폴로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쭉 나오네요.
어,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월별 추정 수익을 보자면 팔월에 이백 달러, 구월에 백삼십오 달러, 시월에 구십칠 달러, 십일월에 이백사십삼 달러로 해서 총 칠백십이 달러를 벌었습니다. 만 명이면 보통 얼마 정도 버냐? <laughs>
다른 유튜버들은 그래도 꽤 벌던데.
그렇지. 여러분들이 이걸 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슈뻘맨이 포기하지 않도록 조금만 더 많이 봐주시고 저희도 열심히 할게요. 진짜 재밌게
그쵸. 더 재밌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익 창출 공개 다 했으니까 라면 먹으러 갑니다. 자, 가자.
또 라면 먹나요?
먹어야지.
먹을 거면 세 개.
두 개 먹어, 이씨.